승점 8점 차에서 통산 177번째 시즌 세 번째 동해안 더비가 펼쳐집니다. 하나원큐 K리그1 2023 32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울산 현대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포항 스틸러스 4-2-3-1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황인재 골키퍼, 수비는 완델손, 그랜트, 하창래, 신광훈, back four 앞에는 한찬희와 오베르단, 이선에 백성동, 김승대, 김인성, 최전방에 제카를 세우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이어서 원정팀 울산현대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4-1-4-1 전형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수비는 이명재, 김기희, 임종훈, 김태환, back four 앞에는 김영권, 이선, 루빅손, 김민혁, 이규성, 장시영, 전방에 주민규를 세우는 홍명보 감독입니다. 자, 카운트다운과 함께 휘슬이 울렸습니다. 177번째 그리고 시즌 세 번째 동해안 더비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홈팀 포항이 왼쪽에서 오른쪽, 원정팀 울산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장시영, 김영권, 다시 한번 주민규 쪽으로. 자, 장시영에게 연결, 주민규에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오베르단의 측면을 빠져나오는데요. 김태환! 오, 낮게 깔아서 강력한 슈팅 때려내는 김태환입니다.
골키퍼 정면이 아니었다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었던 슈팅이었습니다.
이규성, 자, 전방에서부터 수비 위치를 잡아보고 있는 포항인데요. 김영권, 자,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규성, 자, 이게 끊깁니다. 제카 뒤로 내주고 오베르단 슈퍼세이브 조현우! 완벽한 기회 잡았었던 포항인데요. 이걸 막아내고 있는 조현우입니다. 여기서 이게 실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뒤로 빼주면서 그대로 원터치 마무리. 앞서 나오면서 각도를 잡고 몸을 던져서 막아내고 있는 조현우입니다.
자, 상대가 압박을 할 때 그 거리가 가깝고 동료 간의 패스가 가깝기 때문에 압박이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김인성이 끊어내려고 했는데요. 자, 측면으로 나가기 직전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주민규. 자, 그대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왼쪽 측면 장시영 선수가 잡고 갑니다. 장시영. 자, 장시영이 중앙으로 끌고 들어가면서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왼발 크로스 중앙으로 골키퍼 쪽으로 흘러가면서 잡아내고 있는 황인재. 포항의 선수들은 어떻게 뚫어낼 수 있을지. 중앙 쪽에 볼을 돌립니다. 한찬희, 그랜트. 자, 들어갑니다. 자, 백성동 쪽으로 갑니다. 자, 백성동이 뒤로 내주면서 김승대. 자, 김승대가 그대로 슛! 펀치! 아, 이번에도 강력한 슈팅, 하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자, 무회전성으로 뚝 떨어지면서 조현우 선수가 지금 깜짝 놀랐거든요.
네, 한찬희의 강력한 오른발 슛이 나왔습니다. 득점 1위, 공격 포인트 1위도 보유하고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뭐 멀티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팀적으로 상당히 강한 모습의 울산과 포항.
자, 제카가 자, 중앙쪽으로 끌고 갑니다. 제카!
제카!
뜨고 맙니다. 강력한 왼발 크로스바를 넘어갔습니다. 좀 좋은 성적을 유지하는 것은 뭐 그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역시 제카와 오베르단, 완델손 이 외국인 선수들이 정말 꾸준하게 활약을 해주고 있다는 점이죠. 자, 뒷공간에서 달려갑니다. 스피드, 스피드, 김인성의 오른발 크로스. 자, 헤더 뒤로 흘러 슛! 다시 한번 바운드, 리바운드 떨어지는 볼. 다시 한번 다시 브리핑 걷어내고 있는 울산입니다. 다시 막아내고 있는 조현우. 살려냈습니다. 신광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라갑니다. 뒤로 다시 한번 제카!
슛! 골!
골! 첫째 골! 오늘 경기에 불을 붙입니다. 제카. 자, 하지만 휘슬이 울렸나요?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까?
자, 그 전에 파울 선언이 된 건가요?
이 상황에서
자, 앞서서 저 상황이 파울이냐 아니냐에 대한 상황이거든요.
네.
자, 수비수가 걷어내려는 동작에 있어서 자, 제카 선수가 방해를 줬는지에 대한 판단을 자, 해보는 것 같습니다.
제카의 오른발 마지막은 정말 깔끔했고요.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수비수가 넘어져 임종훈 선수와의 일단 볼 경합 과정이었는데요.
자, 파울로 선언이 됐습니다.
네, 파울로 선언이 되네요. 자, 득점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오른발 오베르단, 완델손. 그래도 그 사이사이 계속해서 위치를 찾고 있습니다. 백성동 쪽 김태환과의 경합. 일어나라고 사인을 주고 있는 이동준 주심. 참 그래도 그 사이사이 어떻게 해서든지 비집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김영권이 올라왔습니다. 김영권 왼발로 중앙쪽으로, 자, 루빅스 안쪽으로 튀! 주민규, 주민규! 주민규! 주민규의 슛이 수비 맞고 코너로 연결됩니다. 자, 주민규, 김민혁. 하지만 여기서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시즌 세 번째 동해안 더비 전반전 0대 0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울산이 울산답지 않은 수비 축구를 가져나왔지만 포항의 공세를 잘 막아냈고, 포항은 공격적인 축구를 보여주면서 울산을 위협할 수 있는 장면을 충분히 만들어줬습니다.
자, 진영이 바뀌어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홈팀 포항이 오른쪽에서 왼쪽, 그리고 원정팀 울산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자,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살짝 줄 듯한 그런 모션을 한번 취해봤는데요. 그리고 오른발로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임종훈 앞쪽에서 떨어뜨립니다. 헤더 다시 루빅손 빨리 맞췄는데 아주 높게 떠서 멀리 갔습니다.
자, 오랜만에 공격적으로 올라옵니다. 아, 이번에 끊겼습니다. 자, 홍윤상 빠르게 역습. 제카. 하지만 수비가 위치를 많이 잡고 있는 자, 아웃 프론트로 넘겨줍니다. 기가 막힌 패스 쇄도했었던 김승대. 하지만 잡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완델손 선수들의 변화가 생기면서 두 팀의 분위기도 이제 좀 달라지고 있는데요. 홍윤상, 자, 오른발 크로스 올려줍니다. 자, 헤더 높게 솟구치고 잘 떨어지면 슛! 잡아내고 있는 조현우입니다. 이걸 끝까지 몸싸움을 하면서 슛을 시도했던 이호재입니다. 자, 여기서 몸싸움이었는데요. 빙글 돌면서 끝까지 슛까지 시도하는 이호재입니다. 자, 조현택이 지나가고, 자, 아타루 헤더! 머리에 먼저 맞추는 이호재. 자, 따라가서 자, 루빅손이 안쪽으로 투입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자, 루빅손 따라갑니다. 안쪽으로 투입! 다시 슛! 빨리 뜨고 맙니다. 아, 빨리 시도를 했는데요. 김기희
시작하면 경기가 정말 재밌어질 거거든요.
감아서 올라왔습니다. 자, 헤더. 자, 그리고 자, 경합 상황 떨어지는 볼 왼발! 이번에도 맞추긴 잘 맞췄는데 조현우 정면으로 갑니다. 오베르단, 완델손. 자, 측면에서 제카가 이 볼을 이청용. 자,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홍윤상 밀어주고 홍윤상 골대!
골대!
다시 한번 흘러나온 볼을 걷어냅니다. 아직 끝나지 안쪽으로 밀어주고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볼까요? 여기서 오른발 때린 것이 이게 회전이 걸려서 기가 막힌 킥이 됐는데요.
네, 강한 슈팅보다는 조현우 선수가 각을 잡기 앞으로 나와 있었기 때문에 자, 그 키를 넘어가는 슛이 나올 뻔했습니다.
아, 홍윤상 선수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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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델손 가볍게 들어온 선수 맞습니다. 헤더! 골키퍼 정면 정면!
이것도 정면으로 가네요.
아, 옵사이드가 선언되긴 했습니다만은 네.
자, 오늘 유난히도 포항의 슈팅이 정면으로 가는 볼이 많거든요.
네.
퇴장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는 신경을 써야 돼요.
그렇죠. 네. 올려줬습니다. 헤더로 밀어내고 자, 측면쪽으로 볼이 갑니다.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바코 쪽으로 볼이 갑니다. 다시 역습. 자, 역습. 자, 이번에는 바코. 마틴 아뎀이 들어오고 있고, 자, 바코. 자, 바코가 바코. 아, 다리 사이로 빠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따라가서 걷어내고 있는 하창래.
자, 포항은 어떻게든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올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줘야 되고요.
네. 자, 올라갑니다. 문전쪽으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다시 한번 오베르데 펀칭 조현우. 다시 한번 헤더를 밀어냅니다. 아, 오늘 조현우의 세이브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김준호.
다시 한번 뛰어서 올려줬습니다. 헤더 떨어집니다. 말은 약했습니다. 따라서 잡아내고 있는 조현우. 다시 한번 가볍게 올려줍니다. 헤더로 밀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이번을 자 바코가 잡고 자 바코가 등지고 자 김승대, 자 김승대 밀어주면서 슛! 아! 뜨고 말았습니다. 뜨고 말았습니다. 이호재 오른발.
자, 이호재 선수가 마무리라고 싶었지만 자, 중원에 들어가는 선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주심의 휘슬이 여기서 울리면서 포항과 울산의 시즌 세 번째 동해안 더비 0대 0으로 끝이 나면서 승점 1점씩 승점 8점 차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네, 뭐 홍명보 감독이 울산이 원하는 대로 경기는 끝이 난 것 같고요. 뭐 쫓는 자가 굉장히 무서웠지만 네, 쫓기는 자는 그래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가져가면서 승점 8점을 유지하는 것으로 오늘 경기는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네. 네.